자, 또한 1, 2차를 원스톱으로 저한테 배워서 바로 합격하시도록 그렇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선생님들과 함께 개인지도 했던 그런 영상들 한번 잠깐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 영상들은 제가 유튜브에도 올려놨어요. 그래서 추석 때 개인지도 했던 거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석 연휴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그때부터 1회독을 시작하신 거예요. 그 세상에 11시, 12시 막 이렇게 돼서 지금 완강 끝난 시간이, 보시면은 완강 끝난 시간이 지금 오전 3시 53분. 그러니까 한 4시간 정도 만에, 4시간도 안 돼서요. 4시간 정도 만에 1회독이, 개강론 1회독이 그냥 완전히 끝난 겁니다. 자, 선생님들, 개강론 1회독 4시간, 이게 실화입니까? <laughs> 네, 가능합니다. 이지선 유아임용에서는 4시간 1회독이 바로 가능합니다. 자, 이 선생님께서
자, 이거는 좀 이따가 제가 암기장 가지고 수업하는 거 말씀드리겠지만 이 선생님은 합격하셨어요. 이 선생님 요번에 1차 합격하셨습니다. 자, 이분은 추석 때 이제 일병행 육아맘이었어요. 추석 때 이제 뭐 그 시댁에도 가야 되고 제사도 지내야 되고 막 아기도 챙겨야 되고 공부 못 하잖아요. 근데 일병행 육아맘들의 경우에는 추석 때 육아도 육아지만 일병행 하시는 분들은 추석 연휴 때 공부 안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저하고 공부하시는 분들 치고 추석 때 막 12시간씩 막 공부하셨어요. 12시간씩 막 땡기는 거예요. 사실 선생님들의 당락은 시험 당일날 결정나는 게 아니잖아요. 몇 번 결정적인 찬스가 있어요. 당락이 결정되는 그런 결정적인 찬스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시험 직전인 추석 요때예요. 추석 때부터 당락이 또 굉장히 많이 바뀝니다. 자, 이때 이 선생님이 일병행 육아맘인데 하루 종일 시댁 가서 일하고 뭐 제사 지내고 이제 벌써 그런 막 기진맥진하고 이렇게 사기가 다운되잖아요. 그 과정에 저랑 계속 연락하시면서 이분 새벽 3시 50분에 너무 기뻐서 저한테 카톡 보낸 거예요. 이 제가 드리는 이 암기장하고 이런 프로그램 가지고 4시간 만에 1회독을 한 거예요. 4시간 만에 1회독, 와 이게 진짜 돼요? 막 이러면서 저한테 너무 좋아서 카톡 보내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때 추석 때 저는 계속 줌 앞에 있었어요. 선생님들 만나고 전화하고 막 이렇게 하느라고 계속 줌 앞에 있었고 그때 이제 많은 선생님들과 만났는데 그 중에 한 분이고요. 이분은 뭐 추석 때 이렇게 공부하면은 굉장히 실력이 올라가잖아요. 합격하셨죠. 네, 합격하셨습니다. 이분도 보시고요.
네, 왜냐하면 기억이 안 나니까. 근데 이제 그런 게 보통 보편적인 생각이었단 말이죠.
근데 프로이드는 아니잖아요.
네,
기억은 안 나지만은 기억 안 나는 시기에 저 무의식 밑바닥에 있는 게 사실은 사람을 지배한다. 오히려 커서 상처받는 거는 기억을 하기 때문에 해결이 가능한데 아기 때는 안 돼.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자, 그래서 자녀 양육 방식이나 가정에서 인간관계가 애들한테 제일 중요하다.
네,
이런 시사점을 던져준 거예요. 자아 개념. 요거 잘 썼네요. 선생님이 I, me, 뭐 이거의 관련성을 알고 있었던 거죠. 골똘히 생각해 보셔야 돼요. 나를 분석해야 돼요.
네,
왜냐하면 이 선생님이 점수가 솔직히 말해서 엄청 여유 있는 건 아니잖아요.
네,
경계선에 걸려 있거나 경계선보다 1, 2점 조금 잘하거나 아무튼 그 상태이기 때문에 선생님 실수 갖고 당락이 갈리는 그런 점수대에 있어요, 선생님이.
네, 음,
암기도 잘하고 다 잘해요. 근데 실수만 좀 안 하면 좋을 것 같고.
네.
잘 쓰신, 이제 수업 뭐 사례 만드는 거는 너무 잘 쓰시니까 하셨고, AR 좀 활용해 보셨어요? 수업 시간에?
아, 네. 엄청 좋아했어요.
아, 진짜? 애들 너무 좋아하죠?
네네. <laughs> 네.
그렇구나. 그래요. 나중에 2차 수업 실현할 때도 이런 문제도 제가 좀 다룰 예정이니까, 그때도 선생님 보니까 유치원 되게 좋은 데인지 수업 사례가 좋은 게 많은 것 같아요.
아, 네. 아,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을 다 기억했다가 나중에 이제 2차에 다 넣어봐야죠. 여기.
네.
우리는 이제 1차랑 2차 연결해서 계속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수강생 선생님들이 2차도 잘해요.
네.
선생님, 가능하면 목요일 학습 공동체 들어오시고요.
네. 네.
그리고 저한테 이틀에 한 번이라도 카톡이라도 보내시면은 그런 게 방지가 될 거예요. 그것만 아니면 선생님 잘할 수 있어요. 이렇게 up and down만 없으면 잘할 수 있어요.
네.
자, 이 영상 역시 추석 연휴 때 이제 저하고 개인 지도 날을 일부러 잡았던 선생님인데 이분도 이번에 1차 합격하셨어요. 이 선생님, 물론 이분들 외에도 막 훨씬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더 우수한 성적으로 합격한 분도 계시지만 이분은 저랑 얘기했던 대로 컷 플러스 2점으로 합격하셨어요. 그런데 이분은 이제 어떤 분이셨냐 하면은 제가 이제 그래서 더 애정이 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는 거예요. 물론 이제 계속 저하고 처음부터 막 잘하다가 엄청 잘한 분도 소중하지만 이분은 원래 시험을 안 볼라 그랬어요. 올해는 이제 연습 삼아 보는 거지 붙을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올해 저는 그냥 본 게임이 아니에요. 올해는 그냥 조금 공부를 이렇게 명맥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냥 공부를 잡고 있고 제 계획은 내년이에요. 분명히 저한테 처음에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이게 왜 그러냐 하면 이제 제가 한 5월 뭐 이때쯤 되면은 선생님들한테 특히 집중적으로 전화를 많이 해요. 물론 1월부터 전화합니다. 저는 1대1로 통화하고 이렇게 하기 위해서 한 분 한 분 끝까지 전화해요. 저는. 그래서 통화도 하고 지도도 해드리고 줌에 들어오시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분하고 통화가 된 건 한 5월 말 그때쯤 통화가 됐어요.
그래서 이 선생님하고 통화하면서 이제 그런 사실을 알게 됐어요. 자, 공부를 이제 안 하려고 하셨구나. 이걸 이제 알게 됐는데, 이제 뭐 초수인지 N수인지 이것까지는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시험지를 이제 저한테 개인지도 반이었기 때문에 시험지에다 답을 써갖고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제가 그거를 채점을 해보니까 뭐 답이 그냥 그렇게 뭐 공부를 많이 하신 분 같지가 않았어요. 저는 그래서 초수생 선생님이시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개인지도 날짜를 잡으려고 이분한테 전화를 드렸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하다 보면은 어차피 만나서 개인 지도를 해야 되니까 이런저런 얘기를 좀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선생님 뭐 어떻게 됐어요? 뭐 이렇게 저렇게 얘기하는 과정에, 아니 이분이 N수생이고 그리고 이전에 시험 봤을 때 컨 마이너스 한 3에서 5점 막 이 정도로 좀 잘하는 분이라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근데 이제 계속해서 좀 떨어진 거죠. 이렇게 떨어졌었어요. 3, 마이너스 3, 마이너스 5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근데 답안지는 그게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생님 그러면 이 답안지상으로는 선생님이 N수생이라는 느낌을 나는 못 받았다. 그러니까 선생님이 딱 일주일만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한번 답안지를 다시 작성해갖고 오시면 좋겠다. 제가 그렇게 제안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 선생님이 뭐 일병행이라 굉장히 바빴어요. 유치원 생활 뭐 이런 것들이 바쁘셨는데, 그럼 일주일은 그렇게 해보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을 근데 나중에 얘기 들어보니까 되게 열심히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열심히 해가지고 답안지를 다시 써서 보냈는데 다시 보니까 지난번 답안지랑 완전 다른 거예요. 너무 많이 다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분을 이제 개인지도 하면서 만나가지고, 선생님 일주일 만에 이 정도 늘었는데 그 내년 합격을 목표로 하지 마시고 올해 합격을 목표로 하셔도 괜찮겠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랬더니 이제 이분이 한번 그렇게 해볼까요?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가지고 이 선생님이 이제 그때부터 나름대로 좀 열심히 공부를 하셨고, 제가 공부 계획을 짜드렸어요. 선생님, 이번 주는 좀 그래도 이제 한 일주일, 이주일 뭐 이런 식으로 일주일, 일주일 단위로 해서 공부를 좀 열심히 해보자. 이렇게 제가 계획을 좀 짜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선생님께서 일주일 정도 단위로 열심히 이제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자, 그래서 이 선생님은 저희가 예상한 대로 컷 플러스 2점 정도로 이제 합격을 하셨는데요.